안녕하세요. SnapNsports의 축구 수다쟁이 장동입니다. 한동안 난리가 났었죠. 국가대표팀 감독에 대한 문제를 전력강화위원회를 다시 재구성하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마이클 밀러 대신에 새로 취임한 신임위원장에 정해성 전 대한축구협회 대외위원장이 선임이 되었고요. 정해성 위원장은 임시 감독 체제가 돼야 하지 않겠냐는 여론이 있지만 3월 안에는 무조건 정식 감독을 선임하겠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한축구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명단이 또 발표됐습니다. 위원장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해성 위원장이 위원장을 맡게 되고요. 위원회는 고정운 현재 김포FC 감독, 그리고 박성배 현재 숭실대 감독, 그리고 작년에 은퇴한 박주호 해설위원, 그리고 송명원 전 광주FC 수석코치, 윤덕여 현 세종스포츠 토토 여자 축구죠. 그리고 감독, 그리고 윤정환 강원FC 현재 감독, 이미연 문경상무 감독, 이상기 QMIT 대표인데요. 이 사람이 전 골키퍼예요. 저랑 동갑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선수를 좀 일찍 접고 스포츠 관련된 통계학을 위주로 하는 업체 대표고요. 이영진 감독, 베트남 대표팀 수석 코치를 맡았고 전 대구FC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경준 현 프로축구연맹 기술위원장, 정경준 감독도 전남드래곤스 감독이었죠. 전현직 K리그 감독이 4명이고요. 코치까지 합치면 이제 K리그에 기여했던 사람들이 6명, 그리고 여자 대표팀 관련된 수석 코치 윤덕여 감독이 여자 대표팀을 이끌고 여자 월드컵에 2번 나갔다 왔었죠. 그런 사람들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인물이 바뀌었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은 분노할까요? 이게 작년 3월의 일이죠. 우루과이와의 평가전 1시간을 앞두고 축구협회가 그 징계 관련자들을 사면하는 시도를 했습니다. 사면회의 때 이게 경기 1시간 전 날치기로 통과가 되고, 이게 이후에 언론에 보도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전까지는 원래 이동국 선수라든가 조원희 전 선수 이런 유명인들이 부회장직을 많이 맡고 있었는데, 이 일을 계기로 인해서 그 부회장단들이 많이 사퇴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협회가 이 부회장직을 상금 부회장직으로 단일화해버려요. 그러면서 일단은 그날에 관련된 회의록이나 투표 결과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정해성 위원장이 그때 당시 대외위원장으로서 발언권이 있었고 투표권이 있었는데, 그때 정해성 위원장은 퇴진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얼굴이 많이 드러나고 유명한 사람들만 퇴진을 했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분들은 다 자리를 지켰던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해성 위원장에 대한 신뢰도가 낮을 뿐만 아니라 지금 문제는 또 이 독이 든 성배라는 표현이 또다시 붙어버린 이 차기 감독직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정해성 위원장은 국내외 열어두고 판단을 하겠다고 했지만 그 당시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국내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하지만 이 전에 이게 5일 전, 6일 전 이런 기사 타이틀에는 이미 홍명보, 최용수, 황선홍 같은 이름들이 오르내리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는 협회 정식 창구가 아니라 자꾸 내부인이 이런 말을 했고 내부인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정보가 지금 새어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회사 내부의 정보가 바깥으로 새어나오는 상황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 개인의 일탈로 내뱉는 말이건 단체 언론 플레이든 간에 현재 상황에서는 공식적인 발표가 없이 여론을 통해 언론 플레이가 되는 것은 협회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인데 이 일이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황에서 오늘 이 기자회견 자리에서 국내 외국 결정된 바 없이 폭넓게 논의될 것이며 K리그의 현직 감독도 역시 고려하여 정식 감독으로 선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왜 임시감독 선임권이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는 정해성 위원장이 3월 이 두 경기를 위해서 감독을 하라고 이렇게 희생을 강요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해외도 열어놓겠지만 국내파로 무게를 높이는 상황에서 3월에 선임을 하겠다라는 거는 결국엔 국내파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 표면적인 당위성을 일단 정해놓고 시작하는 것과 전 다를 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유가 그거였어요. 국내파 감독을 써야만 하는 이유가 해외 시즌이 현재 대표팀 상황과 여의치 않다는 이유, 그리고 해외 시즌의 감독을 데려올 수 없다면 그러면 국내 감독은 데려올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감독은 시즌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 없고 국내 감독은 K리그에서라도 빼오겠다는 말은 사실 저는 이건 결정적인 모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와 동시에 브리핑 하면서 차기 감독에 대한 요건을 8가지를 발표를 하셨습니다. 감독의 전술적 역량, 취약한 포지션을 해결할 육성 능력, 지도자로서 성과를 냈다는 명분, 풍부한 대회 경험을 갖춘 경력, 선수, 축구협회와 축구 기술, 철학에 대해 논의할 소통 능력, MZ세대를 아우를 리더십, 최상의 코치진을 꾸리는 능력, 이상의 자질을 바탕으로 믿고 맡겼을 때 성적을 낼 능력, 이렇게 8가지를 냈는데요. 이 브리핑 도중에 감독에 대한 요건 역시 의문점이 남습니다. 첫 번째, 감독의 전술적 역량. 이건 그동안에 지휘한 경기를 보다 보면 알 수 있다. 취약한 포지션 육성 능력, 이것도 역시 상동인데요. 사실은 선수풀이 넓기도 하지만 좁기도 하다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선수가 많지만 퀄리티가 좋은 선수를 어떻게 찾아내냐, 혹은 이 선수가 조금 낮은 퀄리티라도 이거를 키워낼 수 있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사실 평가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죠. 지도자로서의 성과, 이거를 어떻게 따질지는 사실은 뭐 누군가는 하위팀을 갖고 3위를 해서 이거를 성과라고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우승하던 팀을 우승을 해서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기준이 되게 모호합니다. 그리고 풍부한 대회 경험을 갖춘 경력, 그러면 이거는 국제대회를 말하는 걸까요? 혹은 아니면 뭐 K리그를 말하는 건지 FA컵을 말하는 건지, 이게 대회 경험을 갖춘 경력으로 뽑은 감독이 있어요. 그 전에 허정무 감독을 뽑을 때 근거가 FA컵 우승을 전남 드래곤스로 하거든요. 그때 전남이 명백히 낮은 전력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결승전에 수원 삼성 블루윙스를 꺾으면서 이제 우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 늪축구, 이렇게 동기어진 축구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끈질기게 올라가서 우승을 했던 게 근거가 돼서 허정무 감독을 선임했다라고 이전에 협회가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이 대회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 그럼 국제 대회로 둔다 그러면 대표팀 대회를 둘 것인가? 혹은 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같은 클럽 대항전을 둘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오히려 좀 모호해서 이게 기준을 어디다 둘 것인지, 그리고 선수, 협회, 연령별 대표팀의 기술과 철학을 논의할 소통 능력, 이거는 당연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외국인 감독을 데려오는 부분도 사실은 각급 대표팀과 각급 대표팀의 전임 지도자들과 소통을 하면서 대표팀의 철학에 맞게 팀을 육성을 해야지 이게 대표팀과 연령별 대표팀의 연속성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동안 클린스만 감독이 안 한 거예요. 그 최상의 코치진을 꾸리는 능력, 이거는 결국엔 어떤 감독이 데려오든 사단이 있는 감독이 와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위에 자질을 바탕으로 맡겼을 때 성적을 낼 능력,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감독이 맡아봐야 되고 이 감독이 어떻게 할 것인지는 지켜봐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8가지가 아니라 7가지 문제고 7가지에 대한 이 요건도 좀 분명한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느낌이 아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협회에 대안이 정말 없어서, 협회가 생각하는 대안 혹은 협회에 사람이 없어서 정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일까 라는 의문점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솔직하게 제안하자면 협회는 일단 내부 정리부터 하면서 지속적으로 언론의 관계자 피셜로 이야기를 하는 상황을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공식 창구가 브리핑을 하면서 상황을 맞이해야 언론 및 팬들의 2차 재생산, 2차 추측으로 인한 선수들의 피해나 축구인들의 피해를 막으려고 노력해야지 지금은 협회가 너무 방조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임시 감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전 이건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현직 감독들이나 쉬는 감독들에게 임시 감독을 맡기기 어렵다면 콜린벨 감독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이게 여자 축구 팬들이나 여자 축구를 응원하시는 분들 혹은 또 여자 축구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 콜린벨 감독 현재 여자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입니다. 파리올림픽 최종 예선 탈락으로 인해서 지금 콜린벨 감독과 여자 대표팀 스케줄은 2월 포르투갈 여자 대표팀과의 A매치 2연전을 제외하면 3월부터 여자 대표팀 일정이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도 제가 알기로는 파리올림픽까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콜린벨 감독이 대한민국 대표팀을 맡기 전에 잉글랜드 2부 리그죠. 허더즈필드 타운 팀의 수석코치 경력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남자팀 지휘 경력도 사실은 좀 있는 지휘자입니다. 그리고 3월 경기만 임시로 지휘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제 생각엔 콜린벨 감독으로 정말 감독을 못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2월 포르투갈과의 2연전을 치르고 난 다음에 입국을 해서 3월부터 일단 남자 대표팀에 대한 파악을 하고 3월 태국 두 경기에 있어서 임시로 맡길 수 있다면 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콜린벨 감독이 분명 여자 월드컵에서 성과가 안 좋았던 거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 여자 대표팀이 갖고 있던 약점들이 있어요. 어느 정도 체력적인 부분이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 혹은 전술적으로 좀 체계적으로 안 잡히고 몇몇 기술이 좋은 선수들로 그런 상황을 타개하는 전술들이 아니라 좀 더 팀적으로 활동하고 팀적으로 아시아 레벨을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게 무시할 게 아닌 게 여자 축구는 아시아가 강호 중에 강호입니다. 어찌됐건 일본도 우승을 했고 중국은 잠재적 강호고 북한이라는 또 미지의 강호가 있는 상황에서 월드컵에 나갔다라는 것은 콜린벨 감독 또 절대 무시받을 만한 커리어는 아니다. 그러면 오히려 협회 사람이고 협회 내부를 지켜보는 상황이었고 어느 정도 남자 대표팀에 대한 파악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제 생각에는 콜린벨 감독도 협회가 정말 진짜 3월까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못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전 콜린벨 감독을 선임하는 것도, 그러니까 임시 감독으로 진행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나오는 문제 중에 또 한 가지가 클린스만 감독이 이제 전임 감독이 되었죠. 전임 감독이 지휘하던 시절에 생긴 사고를 후임 감독이 이거를 어떻게 할지 해결하게 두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공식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신데, 저는 협회가 전임 감독에서 생긴 문제점을 후임 감독에게 미루지 말고 현재 협회 관계자들이 최대한 수습을 해놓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독이 이 대회를 지휘하고 이 예선을 지휘해야 되는 와중에 팀 내부에 대한 상황을 먼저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그 감독에게 폭탄 돌리기밖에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나마 이 와중에 그 논란의 당사자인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만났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직접 런던으로 찾아가서 손흥민 선수를 만났고 둘이 화해하면서 사태를 수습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는 이제 선수단과 팬들에 대한 사과문을 올렸고, 손흥민 선수는 개인 SNS에 이강인 선수를 좀 더 너그러이 용서를 해주시고 팀에 대한 응원을 계속 해달라고 이제 팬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어찌됐건 협회 인정에 대한 책임을 선수들이 진 상황이 됐고, 후속 조치에 대한 대답도 협회가 모호하게 한 마당에 선수들은 서로의 갈등을 봉합하고 좀 다시 해보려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강인의 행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이 문제는 왜 생기게 되었나, 이 팀이 왜 이렇게 되었나에 대한 피드백이 먼저였어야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위가 분명 문제지만 이 팀이 이런 일이 생길 정도로 왜 안 좋게 되었나라는 것들을 좀 봐야 하고, 이 팀의 분위기가 이렇게 되게끔 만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봐야 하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후에 또 다른 이제 이거는 팀과 관련되지 않고 개인에 대한 문제는 이 이후에 나중에 다뤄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가 충분히 먼저 사과를 했고, 그리고 선수가 충분히 나중에 또 다른 일을 저지르게 되면 그 선수가 짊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팀을 어떻게 만드냐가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이게 지금 어제 제가 우연히 찾은 소스인데 지금 이런 종류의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내가 대표팀 관계자인데, 혹은 내가 그러니까 대표팀 선수의 현직 2부 리그 선수다, 혹은 내가 대표팀 선수와 친한 현직 K리그 선수다라는 이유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써서 커뮤니티나 유튜브 같은 데 올리는 이런 상황들이 많은데, 저는 정말 협회 직원이라면 협회가 이런 소스를 흘린 사람도 찾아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된 건 협회가 이 사건을 인정한 이후에 책임을 모호하게 인정해버리다 보니까 이 사건이 2차, 3차로 계속 재생산되어서 행위만 주목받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은 분명한 건 팀 내 다툼은 감독이 컨트롤을 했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툴 정도로 팀이 망가져 있는 상황을 준결승까지 방치를 하다가 다툼이 난 후 패배의 원인을 선수단 불화라고 말하는 감독이었다는 점에서 이 감독이 얼마나 최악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이제라도 저는 이 사건조차도 협회가 차라리 이제 더 이상 이 사건을 다루지 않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든지, 혹은 이 사건에 대한 징계를 뭐 어떻게 논의하겠다, 혹은 논의하지 않겠다도 저는 협회가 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그렇게 결정하고 그냥 결정 짓기로 했다라고 얘기하면 사실 그 이후에 어떤 말이 나오든 그거는 의미 없는 말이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공식 결정과 공식 발표가 되어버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협회의 입장을 이해하는 부분은 그런 거예요. 신인 감독한테 이강인과 손흥민을 쓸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면 그건 좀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모호한 상황을 끌고 가게 되면 이 모호한 상황이 3월 경기, 6월 경기, 앞으로의 월드컵 예선을 계속 선수들을 짓누르고 감독을 짓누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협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빨리 차라리 징계를 할 거면 징계를 하시고 안 할 거면 안 할 거라는 이야기를 분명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축구협회가 가장 큰 문제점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어설프게 모두의 눈치를 봅니다. 근데 어설프게 고집을 부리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차라리 고집을 부릴 거면 확실한 근거로, 혹은 확실한 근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결정하실 거면 결정했다라고 그냥 확언을 하셔야 됩니다. 그 책임을 대신 KFA가 지게 되겠죠. KFA가 지게 되더라도 지금 상황을 타개할 방법은 좀 더 강경하게 혹은 분명하게 의사를 밝히면서 나아가는 방법뿐입니다. 이 와중에 국내 감독의 무게가 쏠리고 있죠. 지금 가장 유력하게 이름이 오르내리는 감독은 홍명보 감독입니다. 지난 12월 말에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의 이름이 거론이 되더라도 갈 생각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대표팀 감독이었잖아요. 그때 브라질 월드컵이 끝나고 성적이 너무 안 좋았는데 협회가 홍명보 감독의 유임을 발표했다가 비판을 받고 홍명보 감독을 사퇴시켰습니다. 그 홍명보 감독은 아시안컵까지 사실 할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계획을 충분히 세우고 싶었을 거고, 왜냐면 그 전에 런던 올림픽 같은 경우만 봐도 2009년부터 그 팀을 꾸려서 2012년까지 갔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홍명보 감독 같은 경우에 국가대표팀도 본인이 좀 더 팀을 다져서 다음 월드컵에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홍명보 감독을 사퇴시키고 그 자리에 슈틸리케 감독을 선임을 했죠. 그거에 대한 상처가 있었다라는 것을 지난 K리그 시상식 때 홍명보 감독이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감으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히려 지금 상황에 K리그 2연패를 하고 감독으로서 제2의 전성기를 노리고 있는 상황에 대표팀에 간다는 것도 홍명보 감독에게는 오히려 좀 손해가 아닌가. 황선홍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협회 내부의 감독이라는 점, 이런 점은 콜린베 감독이랑 좀 비슷하죠. 근데 문제는 4월에 카타르에서 U23 아시안컵, 이게 올림픽 출전권을 주는 대회예요. 3위 안에 들어야 올림픽에 갈 수 있는데 지금 조별 예선, 그러니까 조 라운드 단계에 일본과 중국이 한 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팀을 비우고 대표팀 겸임을 하는 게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감독들이 김기동 감독이죠. 김기동 감독은 이제 막 FC 서울로 옮긴 상황입니다. 김기동 감독은 올해 FC 서울에 취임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FC 서울이 차두리 코치를 내줬던 상황이었거든요. 원래 FC 서울은 차두리 코치에게 1년 정도 휴식기를 전력강화 실장, 유스본부장 자리를 맡기면서 P급을 딸 시간을 벌어주고 FC 서울을 위한 감독으로 키우려는 목적이 강한 운신이었는데, 결국에는 클린스만호 코치와 P급 특혜 논란까지 나오면서 차두리 감독은 P급 자격증을 포기하고 그리고 클린스만호에 합류를 했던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어찌됐건 FC 서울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키우던 감독을 내줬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거든요. 이미 본 팀들이 키우고 있던 지도자를 한번 내줬던 상황에서 그것도 새로 계약한 감독을 내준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문제죠. 그리고 특히 FC 서울은 제시 린가드를 영입을 했잖아요. 또 새 시즌을 야심차게 시작하는 상황인데 이제 막 신임 감독을 구해왔고, 그것도 신임 감독도 포항이랑 계약돼 있는 상황에서 이 감독을 데려온 거기 때문에 서울에게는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에는 최용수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운신에 일단 제한이 없어요. 현재 FA이기 때문에 제한이 없어요. 그러면 아까 그 8가지 조항을 다시 한번 볼까요? 최용수 감독의 전술적 역량, 3-5-2로 대표되는 이 부분이 어찌됐건 칼라는 분명하게 있죠. 취약한 포지션 육성 능력, 수비형 미드필더가 지금 대표팀 약점이긴 한데 이 부분을 잘 키워내는 능력이 있어요. 지도자로서 성과, FC 서울로 K리그 우승을 달성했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달성했죠. 그리고 풍부한 대회 경험을 갖춘 경력. 그러니까 이걸 국제전으로 한정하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한 거, 준우승을 한 거, 광저우에 밀렸지만 준우승을 한 거, 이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선수, 그러니까 이 5번 선수 협회 연령별의 기술과 철학을 논의할 소통 능력. 최용수 감독은 전술적 견해 밝히는 거 굉장히 잘합니다. MZ세대를 아우를 리더십. 그 최용수 감독 선수들이나 선수단이 어려워하지 않고 혼낼 때 혼내지만 대다수 선수들의 그런 것들 포용하는 그런 코치로 유명하죠. 최상의 코치진을 꾸리는 능력. 뭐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근데 다시 최용수 감독으로 돌아오면 끼워 맞추자면 최용수 감독이 좀 다 끼워 맞춰지는 상황이라서 최용수 감독으로 쏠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감을 주는 상황이라서 좀 모호해지는 거죠. 근데 최용수 감독이 불안한 이유는 사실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최용수 감독은 FC 서울에서만 잘했어요. FC 서울에서만 잘하고 FC 서울에서 성과를 낸 상황이지만 그 외에 다른 팀, 뭐 당장 강원만 해도 첫 부임했을 때 중도 부임을 해서 강등해서 살려놨지만 그 다음에 성적이 내리꽂히면서 이제 스스로 사퇴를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전술적 한계를 보였다라는 점인데 이 부분이 과연 쉬는 동안 해결이 됐을지 이 부분도 사실 미지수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들이 최용수, 저는 지금 언론에서 홍명보 감독을 이야기하고 황선홍 감독을 이야기하지만 저는 최용수 감독이 협회가 어느 정도 결정한 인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 좀 강하게 드는 걸 좀 떨쳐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용수 감독이 지금 사실 어느 정도 대표팀에 대한 이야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마무리를 해보자면, 그러니까 여러 매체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러 축구 유튜버들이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 결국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정식 감독을 선임하면 이게 클린스만 감독 시즌2가 될 수도 있어요. 리스크라는 것은 두 경기만 할 감독이 없다라는 문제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top-down 방식이 아니라고 하시지만 이게 어느 정도 정해진 골자로 진행되는 방식, 특히 이제 지금 여기까지 오는 시나리오는 이석재 부회장이 5차 임원회의를 하던 당시에 카메라가 있는 상태에서 하신 말씀이랑 너무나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서 사람들이 top-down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도 믿지 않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리고 현직 감독을 고려한다라는 거는 정말 큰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 축구협회가 현직 감독을 끌어간 케이스가 몇 번 됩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준비하던 대표팀을 핌 베어벡 감독이 A 대표팀이랑 겸임을 했었는데 핌 베어벡 감독이 사퇴를 하면서 이제 막 부산 아이파크에 부임한 박성화 감독을 3일인가 만에 데려갑니다. 그리고 박승화 감독은 올림픽을 통해서 성적이 좋지 않았고 그 성적이 좋지 않은 것을 토대로 그 대표팀 뿐만이 아니라 그 감독 커리어가 좀 어그러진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있죠. 대표적인 케이스는 조광래 감독이 해임되고 당시 전북현대 감독이던 최강희 감독을 강제로 선임을 했습니다. 최강희 감독은 그때 당시 기자회견 당시 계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던 상황이어서 기자회견에서 앉자마자 저는 최종 예선만 치르고 사퇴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기자회견을 시끄럽게 만들었죠. 근데 문제는 K리그에서 그렇게 감독을 빼간 상황에 그 K리그에는 보상적으로 다뤄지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K리그, 특히 지금 K리그 개막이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작년에 K리그 굉장히 흥행을 했거든요. 이 상황에서 지금 시즌 시작이 얼마 남지도 않은 K리그의 감독을 빼오겠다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협회가 K리그를 부속으로 다루는 상황으로밖에 안 느껴진다. K리그를 진짜 하위기고 그냥 한국 축구를 위한 일회용품으로 생각하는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식으로 감독을 끌어오면 정말 감독을 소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태를 극복할 수 있는 그 정도의 mentality가 있는 감독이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절대 K리그 감독을 빼오는 것은 정말 안 됩니다.
여자 축구 대표팀 감독 그분은 어떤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현대축구스럽게 미드필드 간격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좀 축구를 크게 크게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3자 패스를 통한 이제 공격 전개라든가 선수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좀 최대한으로 활용하려는 부분이나 그런 것들이 좀 여자 대표팀에는 도움이 되는 스타일이었지. 왜냐면 그 전까지는 좀 지소연, 이민아, 이금민, 조소현 뭐 이런 선수들, 지금 유럽에서 뛰는 여자 선수들 그런 개인 능력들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 있는 선수들 많이 발굴해서, 왜냐면 우리나라 여자 축구가 풀이 굉장히 좁잖아. 근데 그 여자 축구 선수들 중에서도 다양하게 이런 장점이 있는 선수를 뭐 원래는 윙에 뛰는 선수를 수비수로 활용한다든가, 아니면 원래는 수비수였는데 측면 공격수로 활용한다든가, 이런 또 다른 능력으로 풀어나가는 능력 같은 거. 그리고 뭐 KT 유진 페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 원래 16세 이하 대표팀에 뛰고 있었어. 근데 이 선수를 발굴해서 성인 대표팀에 데뷔시켜서 월드컵에 출전시켜. 키가 178이야. 그러니까 만 16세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나라 역대 남녀 통틀어서 최연소 국가대표가 탄생을 한 거지. 아, 지소연이 있구나, 여자는. 그러니까 선수를 발굴하는데도 능하고 선수를 적재적소에 쓰되 그 부족한 부분을 다른 선수가 커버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그 각각의 선수들의 장점을 살려주는 감독이더라고, 콜린벨은.
그러면 그분 연봉은 어떻게 돼?
그분 연봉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겠지. 근데 이 콜린벨 감독도 김판곤 위원장이 선임한 것으로 알고 있어.
남자 대표팀을 맡게 되면 연봉 분명히 당연히 차이가 있을 거고 연봉을 조금 더 주더라도 이게 더 나은 조건 아니야?
그러니까 정식 감독 선임이 아니더라도, 왜냐면 3월 21일 날 첫 경기야. 3월 21일 날 태국과의 홈 경기를 하고 3월 26일 날 태국 원정 가서 이제 경기, 이렇게 두 경기를 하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러면 명단을 적어도 일주일 전에 발표를 해야 될 거고, 그러면은 뭐 3월 중순 정도 되겠지? 그러면 대표팀 감독이 다음 주는 선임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정식 감독으로 간다 하면 다음 주는 선임이 돼야 된다는 소린데, 이러면 나는 후보 검증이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8가지 이유가 있었잖아. 근데 콜린벨 감독은 이미 협회에서 많이 봤던 사람이잖아. 콜린벨 감독 이미 경기하는 모습을 봤고, 이 사람 지금 사단이 있고, 2월 말에 포르투갈이랑 2연전이 끝나면 일단 일정이 없고, 그러면 나는 콜린벨한테 뭐 임시 보너스를 주면서 야, 두 경기만 한번 맡아달라라고 하고 콜린벨 감독한테도 좀 긍정적인 도전이 되지 않을까? 희생을 K리그에 시키지 말라는 거지. 대표팀의 콜린벨 감독한테 대표팀 그냥 협회가 희생을 해서 진짜 미안하다. 근데 이렇게 두 번만 해달라. 그리고 콜린벨 스태프가 들어와서 대표팀을 두 경기를 이끌고 그 다음에 이제 새 감독을 선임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콜린벨 감독도 남자 대표팀 생각 있다고 그러면 나는 콜린벨 감독도 정식적으로 받아서 다른 후보들이랑 겨뤄봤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지금 진행되는 속도는 검증할 시간이 너무 없어. 2주도 아니야. 열흘 뒤에 감독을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나는 이게 정확한 후보 검증이 되겠냐는 거야. 회의를 매일 해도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닐 텐데 지금 3월에는 정식 감독을 선임을 해서 정식 감독 체제로 가겠다라는 게 내 생각에는 이게 지금 협회가 맞게 가는 거라고는 안 보이거든. 그래서 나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대표팀 내 전임 지도자들 중에 P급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거고, 혹은 당장 정해성 이분도 월드컵 수석 코치였어. 2010 월드컵 수석 코치였고 본인도 감독 출신이고, 거기에 감독들이 저번에 정몽규 회장님 나와서 기자회견할 때 그 뒤에 있던 사람들 다 감독 출신이야. 그 사람들이 맡아도 되잖아, 임시감독을. 본인들 협회 부회장으로서 행정가니까 나는 현장 일 안 해. 아니, 독일이 한지 플릭 감독을 독일 축구 역사상 처음으로 대표팀 감독을 해임했어. 그 다음에 한 경기를 대타가 와서 치렀는데 그 대타가 그때 당시 협회 단장, 대표팀 단장이던 루디 펠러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양반이 2002년 한일 월드컵 독일 대표팀 감독이었어. 이 사람이 한 번, 그러니까 한 경기를 이 사람이 맡고 난 다음에 나겔스만 감독을 선임한 거거든. 독일도 하는 거잖아. 근데 왜 우리는 정식 감독을 선임해? 그러면서 외국 감독은 못 기다려. 근데 K리그 감독은 빼올게. 나는 협회가 진짜 상황을 모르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